자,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삼십에서 증인됩시다. 오늘 메시지 십 분 컷. 준비 시작. 자, 우리 한, 하나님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열두 시 십칠 분까지 끝내야 되니까 우리 빨리 시작합시다. 자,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우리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한 목소리로 또 합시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오늘 왜 목사님이 생뚱맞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말씀 가져왔냐? 오늘, 오늘 무슨 날이에요? 추수감사절. 다른 말로 하면 수장절. 잘 알죠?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에서 수장절이에요. 수장절이 뭘 의미해요? 하나님 나라. 아, 박수 한번 칩시다. 자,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의미를. 수장절이 뭐예요? 오늘 요것만 알고 가면 돼요. 추수감사절. 목사님 어릴 때는 어땠냐? 교회 주일날 추수, 추수감사절 주일이 되면 집에서 이제 배, 배 두 개, 내 동 찬원에 이제 사과 두 개 들고 와. 그러면 가면 강대상에 다 쌓여있어. 애들이 집에서 막 과일이랑 뭐 어떤 애들 쌀 갖고 오고 막 이래가지고 앞에 쌓아. 왜? 추수감사절. 추수한 거 감사하고. 의미를 알았을까? 목사님이 어릴 때? 몰랐어요. 그냥 배 갖고 가라니까 가져가는 거고, 사과 가져가라니까 가져가는 거고, 갖고, 갖고 가서 올려놨다가 이제 끝나면 먹는 거고. 그랬단 말이에요. 추수감사절 무슨 의미입니까? 미연아, 무슨 의미입니까? 빨리, 너 지금 삼십 먹었다. 빨리. 그거 모르겠어요. 빨리 모르겠어요. 노경이라는데 무슨 의미예요? 추수감사절. 신학생, 추수감사절. 모르겠습니다. 끝나고 면담. 끝나고 면담 알았지? 자, 면슬. 추수감사절은 간단하게 말하면 인도하고. 근데 요 추수감사절 인도와 보는데 이게 뭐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야. 왜 추수감사절이 인도와 보호냐? 왜 추수감사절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인도와 보호예요. 여러분들 오늘 추수감사절만, 추수감사절인데 그냥 지나가는 날이, 날 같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언약을 가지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입니까? 물어본 겁니까? 그럼요. 아, 내가 당황했다.
왜, 왜일까요?
왜 하나님 인도와 보호일까? 왜 하나님 인도와 보호일까? 우리도 알 것 같은데.
재배.
어? 재배해서? 자, 현태야, 왜 추수감사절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입니까?
재배.
예. 네, 항상 선택을 잘못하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어디 있어요?
아니야.
어디 있어요?
네? 광야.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다시, 다시 대답하면 되지. 에? 이거 뭐야? 야, 광야. 광야 어때요? 풍족합니까? 어? 물이, 물 많아요? 광야에? 물 없죠? 그죠? 곡식이 있을까? 땅이 좋을까? 없죠? 아무것도 없어. 다 그냥 광야는 어떤, 그 여러분들 막 그 이스라엘 해가지고 나오는 거 보면 전부 다 흙에다가 어? 모래, 바위, 어? 다 그, 그거잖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출애굽하고 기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하냐. 오늘 유목사 메시지에도 나왔죠. 죽을 거다. 왜? 광야는 너무 뜨겁고 밤에는 너무 춥고, 그러니까 낮에는 쪄 죽고 밤에는 얼어 죽고, 그런 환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사람이 사람의 열심으로 사람의 노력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름에 요즘 요즘 여름에 에어컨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지, 왜 못 살아? 좀 못 살아. 아, 못 살아요. <laughs> 에어컨 에어컨 없으면 더 죽겠잖아. 그래서 울산에 삼십칠 도 팔 도 하잖아. 대구는 더하지. 그죠? 대프리카. 거기는 사십 도가 훨씬 넘어, 낮에. 그리고 밤에는 영하로 떨어진다. 그런 동네야. 그러니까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이스라엘 쟤들은 애굽에서 나오는 순간 죽을 거다. 굶어 죽을 거다. 쟤네 민족이 다 죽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장절을 지켰다는 말은 뭐예요? 수장절을 지켰다는 말은 간단하게 보면 뭐 여기에 뭐 곡식을 거뒀니 뿌렸니 얻어냈니 그게 아니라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다 죽을 줄 알았는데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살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남았다. 그러고 왜 목사님이 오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삼 절 말씀을 읽었냐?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살아남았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거를 오늘 붙잡아야 돼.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뭐 하나님이 재배하게 하시고 곡식을 얻게 하시고 뭐 그렇게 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께서 살아남게 하셨다. 그래서 추수감사절 수장절의 핵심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저번 주 이부 메시지 나왔잖아. 불기둥 구름기둥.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요거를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돼요. 성재 군대 가잖아. 지금까지 불신자와 같이 살다가 어? 예배, 예배와 전혀 상관없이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살다가 군대 가면 힘들 거야. 거기서 생각하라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물론 나는 불신자처럼 살았지만 하나님은 너를 버리지 않았거든. 내가 그거 붙잡고 가라. 우리 다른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야. 학교 현장, 또 여러 가지 현장이 있을 거 아니야. 그 현장에 어느 현장에 가든지 어느 현장, 어느 지역, 어느 곳에 가든지 상관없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왜? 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가 있냐? 여러분들은 삼 분 남았네. 여러분들은 렘넌트이기 때문에. 렘넌트는 뭐예요? 핵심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력, 능력이 있고 대단하고 막 열심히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살려주신 게 아니야. 단순하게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칭하셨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살려주신 거예요. 약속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약속 안에 있잖아. 여러분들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내 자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 것이라 얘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메시지 수장절. 이번 한 주간 동안 이번 이건 이번 한 주간이 아니에요. 오늘 유 목사님 말씀하셨죠. 세 장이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그 중에 수장절 오늘 요거를 여러분들 평생에 붙잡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취직을 했는데 회사에서 너무 힘들다. 그때도 뭐요? 하나님의 인도하고. 여러분들 취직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된다. 어? 취직을 해야 되는데 막 면서, 면, 뭐냐? 원, 원서. 원서도 넣고 막 이력서도 넣고 면접도 보는데 잘 안 된다. 그때도 뭐? 하나님의 인도하고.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느 현장에 있든지, 어떤 문제가 있든지 하나님의 인도하고. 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 그리고 이 렘넌트 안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일평생 붙잡아야 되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요, 요거를, 요거를 베이스로 깔아놓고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일부 메시지 한 번 더 들어보세요. 그러면 달라져. 그냥 아까 대충 들었던 메시지가 요걸 베이스로 두고 들으면 달라져요. 그래서 정말 사랑하는 대학부 렘넌트들이 칼이다. 정확하게 딱 끈다. 어? 우리 사랑하는 렘넌트들이 바랍니다. <laughs> 수장절에 응답을 누리는 기도로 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끝났습니다. 끝난 거구나. 이천이십 년 이제 오늘, 오늘로써 회기가 끝나고 이천이십일 년 시작됩니다. 우리 렘넌트들 오늘 총회와 임원 새로 뽑힐 임원들을 두고 기도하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삼칠 시대 참응답의 증인이라는, 참응답의 시작이라는 말씀 붙잡고 믿음의 도전을 시작하는 대학부 렘넌트 되기 바랍니다. 성전에 군대 가서 신앙생활 회복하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새로운 시간표로 도전을 시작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가 시작되어지는 하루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렘넌트 한 명 한 명 한 명 이 말씀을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각인하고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확신 속에 남은 일평생 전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